이 시리즈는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과 구조적 악 개념을 통해 성경이 불의한 질서를 어떻게 뒤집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제시하는지 탐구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출애굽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단순한 탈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는 구조적 악을 전복하고 인간의 존엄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선언입니다. 파트 일. 제국의 구조적 악. 고대 애굽은 세계 최강의 제국으로 파라오를 정점으로 한 철저한 위계 구조를 유지했습니다. 피라미드 꼭대기에 군림한 파라오는 신의 대리자로 여겨졌고 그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국가 번영이라는 명분 아래 희생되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단순히 노동자가 아니라 노예라는 신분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박탈된 채 도구로 전락한 존재였습니다. 한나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에서 구조적 악이 개인의 악의적 의도 없이도 체제에 의해 유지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사회학자 지그문트 버맨은 현대 사회에서도 관료적 시스템이 인간을 비인간화한다고 지적하며 애굽과 같은 체제가 개인을 소모품으로 만드는 메커니즘을 분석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단순히 노동 강도가 높았던 것이 아니라 체제 자체가 그들의 인간성을 부정하도록 설계된 구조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파트 이. 고대 사회의 신화와 출애굽의 전복. 고대 근동의 신화는 인간의 존재를 철저히 권력 중심적으로 정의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창조 신화 에누마 엘리쉬에서는 신들이 노동의 부담을 덜기 위해 인간을 창조했다고 묘사합니다. 인간은 신과 엘리트를 섬기는 도구로 태어났다는 신화적 세계관은 고대 제국의 질서를 정당화했습니다. 애굽에서도 파라오는 신의 화신으로 간주되었고 백성들은 파라오와 체제를 섬기는 노동자로서 존재 가치를 부여받았습니다. 이에 반해 성경의 하나님은 이 신화를 정면으로 뒤엎습니다. 출애굽기 아홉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내 백성을 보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노동 조건 개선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엄한 존재라는 근본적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신학자 월터 브루그만은 이를 하나님의 선언이 억압적 이데올로기를 해체하는 혁명적 행위라고 평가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노예로 만드는 모든 구조를 거부하시고 자유와 존엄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파트 삼. 오늘의 출애굽. 현대 사회에도 작은 애굽이 존재합니다. 끝없는 노동과 경쟁 속에서 소모되는 구조, 이윤과 효율성 앞에서 인간성이 무시되는 현실, 그리고 세상이 원래 그렇다는 체념은 현대판 신화로 작동합니다. 그러나 출애굽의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다. 너희는 종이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통해 이 진리를 완성하셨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세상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존중받는 세상을 제시하셨습니다.